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하루에 한 영상씩 올라갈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그 정도 올라갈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가도록 하죠. 그럼. 이런 건 괜찮습니다. 무작위로 강화된다고 하는데 그게 뭐지? 확인해주고, 일단 이건 뭐지? 그죠. 이걸 여기 있냐? 아, 예, 역시. <laughs> 드래곤. 일단 새로운 이름을 얻었고, 그 이름은 바로 얘. 얘가 누구일지? 크르르 아우베어 해치 라고 하네요. 일단은 그 상점에서 뭐 하나를 하루에 한 번씩이었나? 우정소환. 우정소환은 매일 1회 한 번씩입니다. <clears throat> 잠시만 광고를 보고 오겠습니다. What? 뭐지? 아, 됐다, 됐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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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에? 좀 튕겼나? 그럴 리가 없는데. 뭐지? 아, 됐다. 다 들어갑니까? 드래곤. 아니, 다 깨어난 인간이야? 다크닉스가? 아니, 뭐. 설마, 진짜? 응. 공중소환 안 됐다. 이거는 됐다. 간다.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 괴식물. 괴물식물이네. 얘는 처음 보네요. 드래곤. 발건이 1, 2, 3, 4, 5, 6, 7입니다. 얘는 차이.
포켓몬 같은 존재. 군요. 이번엔 바로 전투를 가보도록 하죠. 전투. 이번에 한번 던전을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 이거 한번 모험을 끝내고 탐험을 가고 다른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바로 가도록 하죠. 뿅! 어떻게 바꿀까요? 일단 애들이 좀 해보려고 하죠. 얘들이 좀 써보도록 하죠. 얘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네. 얘를 넣자. 얘를 넣어. 왜 안 넣어지지? 뭐야, 씨. 이렇게 한다고. 안 되지, 왜? 왜 안 돼요, 여러분들? 전 누른 게 아닌데, 왜 누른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되지? 응, 딱. 됐다, 오케이. 이렇게 5마리로 가도록 할까요? 얘를, 뭐야. 아, 지금, 얘로 바꾸고, 이렇게 할까? 아니야. 얘를, 그리고 또, 얘로 바꾸도록 하자. 시작! 드래곤 아, 진짜 힘든 거지. 이거 위대한 존재 가도록 하자. 이말 생각한 것보다 꽤 크거나 뭔가 마리로보다 요새 같은 느낌인데. 갑자기 누구시죠? 유리야 맞죠? 누구신가요? 어떻게 제 이름을 알고 계시는 거죠? 저 누리 드래곤 테이머 누리 <clears throat> 누리 글쎄요. 그런 특이한 이름을 가진 드래곤 테이머 말하면 내가 기억 못할 리가 없는데. 네, 점술사 유리아가 아니에요? 제 이름은 유리아가 맞지만 저는 점술 같은 건 몰라요. 에비스의 부하소를 관리하고 있죠. 아, 드래곤 테이머라 했죠. 혹시 드래곤알이 필요하면 언제든 제 부하소로 와요. 그럼 이만. 어? 저 어떻게 된 거야? 분명 유리아가 맞는데. 그래, 일단 마을을 둘러봐야 했어. 엘피스의 맞습니다. 환영합니다, 빛의 사도님. 빛의 사도 그게 누구야? 설마 나? 네, 그렇습니다. 저는 태대 신속한 바이얼의 사제입니다. 사도님을 맞이하러 왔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내 소개도 게 얘기네요. 제 이름은 누리, 드래곤 테이머예요. 안녕하세요, 누리님. 귀하신 분께서 지금 누리님을 기다리고 계시답니다. 귀하신 분께 누군데요? 정확한 얘기는 그분께 들으시죠. 저는 그저 명을 전달한 사람뿐입니다. 이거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뭐 나쁜 사람 같아 보이지 않으니 일단 가보긴 할게요. 와, 쟤 누구야? 쟤 생각보다 크다, 얘. 쟤 생각보다 큰데, 일단. 얘 생각보다 너무 커. 이거 뭐야? 아, 맞다, 씨. 아우, 시간이네. 시간. 오케이. 이제 이런 것도 있네. 오케이. 삥. 이런 것도 있고. 얘 피스 쓰고 싶다. 왜 아우르 안 되지? 아, 죽었나 보다. 아우르 죽었나 보다. 뚜뚜뚜뚜뚜. 죽었나 보다, 쟤. 너 죽지 마, 친구. 진짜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죽었다, 씨. 죽이다, 씨, 진짜. 어떡하냐, 이거. 이거 어떡하지, 이거. 노랑보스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아니야. 깰 수 있어. 빛의 파이터! 안 돼, 죽으면 안 돼. 제발. 안 돼, 죽으면 안 돼. 제발, 제발, 죽으면 안 돼. 진짜 제발 죽으면 안 돼. 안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아, 주면 죽었네. 어떡하지, 진짜. 원기의 순례자는 바람이 불어오고 다. <clears throat> 세계의 왕관을 삼킨 어둠 속에서 빛이 그대를 기다리고 있나니 가서 그 운명을 맞서거라. 고귀한 별의 인도자들이 빛의 순례자와 걸음을 함께할 것이다. 일단 듣긴 했는데 대체 뭐가 뭔지. 운명은 뭐고 다른 빛은 또 뭐야? 아, 모르겠다. 선지자의 말씀은 언제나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인류의 세계를 구할 분은 바로 빛의 사도인 누리님입니다. 무슨 소리야? 인류의 운명이 누리님의 두 손에 달려있습니다. 대체 뭐가 어찌 돌아가는 거지? 내가 뭘 어찌 할 수 있다고. 드래곤 테이머라는 것 그 자체가 이미 그만한 힘과 용기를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뭐야? 그럼 먼저 별의 인도자들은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래도 이제 아까 그 에온에서 말한? 네, 누리님을 도와 세상을 구할 자들 말입니다. 종류 같은 경우는 그럼 어디보다. 아, 그럼 그 둔탱이 녀석을 데려갈게요. 둔탱이요? 빨간 머리 한 소년인데 이름이 고니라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설마 마스터가 되겠다고 떠들고 다니는 그 고니 말씀이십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유명한 친구나 보네요. 네, 다른 쪽으로 유명하긴 하지만 아직은 드래곤 수습 테이머인데 괜찮을까요? <clears throat> 지금 드래곤 테이머는 하잖아요. 솔직히 아직 여기서 아는 사람도 없으니까. <clears throat> 그럼 그 준탱이한테 가보죠. <clears throat> 레벨 레벨 오케이, 나스케치. 짠, 열어주고.
보상을 받고요. 그리고 마스터의 키를 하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제가 뭘 할 건지. 일단은 유아소에서 이건 아닌데 왜 이게 이렇게 되지? 좋아, 이렇게 됐고. 제법 많죠. 여기서 <clears throat> 레몬 먹어 이런 게 많아. 그래서 삭제 좀 해야겠다. 됐다. <clears throat> 이게 다 뭘까요? 어? 119 300개. 아, 300개. 와, 생각보다 좋은 게 많네. 일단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에이, 드래곤. 진짜 마스터의 길 간다. 진짜. <clears throat> 세계 끝으로. 레벨 7로 갑니다. 진짜 제가. <clears throat> 얘를 얘로 바꿔. 얘를 그리고 얘 아울은 있으니까 얘로 바꾸고, 아울을 얘로 가고, 얘를 여기로 보니까 얘가 피 채우는 얘일걸? 입니다. 그거 봅니다. <clears throat> 저기 지금 불 타입 같습니다. 불을 할 거고요. 나중에 <coughs> 아울루가 왜 세 보이냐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일단 시작됩니다. 이게. 자, 처음에 이거 회복 좀 해주고서, 이거 회복이 있어야 돼요. 이거 <clears throat> 회복 없으면 망한 이기단천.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어떡하지? 이게 필수해야 되는데. 나 죽었다! <clears throat> 일단 이부터 빛의 활용. 오케이, 나이스. 이거 좀 잘할 수 있지. 배워라. 아울 배워. 너네 이제 끝이다. 내가 누군지 알기나 하는 것이냐. 뭐 개쎄. 아우 배워. 쟤 누구야 씨. <clears throat> 아우 개쎄. 아우 개쎄. 와, 개멋져. 아니, 아우 갖고 싶다. 예. <clears throat> 외롭겠고요. 바로 다음으로 가도록 하죠, 여러분들. <laughs> 이거 선택하자. 이렇게 얘를 리더를 하고 하죠. 진짜 간다. 그리고 아울베어리 일단 여기로 옮겨. 얘 리더 한 여기로 가. 이쪽으로 옮기고 얘를 이쪽으로 옮겨. 그리고 이쪽으로 옮겨. 얘를 이쪽 옮겨. 얘를 이쪽으로 보내고 얘를 옮겨. 얘를 이쪽으로 보내. 이쪽에 얘를 넣어줘. 이쪽에 얘를 넣어줘. 그리고 이쪽에 마지막으로 누구나 할까? 얘를 넣자. 슈. 얘다. 얘다. 이렇게 간다. 아까랑 완전 달라요. <clears throat> 다음 걸로 가보도록 하죠. 계속 이렇게 갈 겁니다.